네비게이션이 나오기 전에는 지도와 표지판을 보면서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는 길이 아니면 아예 가지 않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네비게이션이 나오면서 낯선 곳도 쉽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로 사정에 따라 네비게이션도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지만 많은 운전자들이 어느 차선에 서야 할지 헷갈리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길이 복잡한 곳은 네비게이션이 알려줘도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복잡한 교차로나 가던 길이 갑자기 합쳐지거나 우회전하는 경우, 거기다가 갑자기 차가 끼어들거나 내가 끼어들어야 하는 상황까지 겹치면 운전을 오래 해왔던 사람들도 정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대부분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샌가 도로에 여러 색으로 줄을 그어 놓기 시작하더니 많은 사람들이 길 찾기가 편해졌다며 도대체 이거를 누가 만들었냐며 정말 궁금해했습니다. 컬러 주행 유도선은 한국도로공사의 윤석덕 차장이 개발해서 2011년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시행하게 된 것입니다. 도로의 갈림길에서 한 개 차선일 경우 분홍색, 두 개 차선일 경우 분홍색과 녹색으로 표시합니다. 또한 복잡한 고가도로 아래 교차로나 복잡한 교차로에서 도로 분기점에서 단지 선만 그었을 뿐인데 어떻게 이렇게 크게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컬러 주행 유도선의 효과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컬러 주행 유도선을 설치하기 전과 후에 사고 발생률의 차이가 정말 컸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의 통계에 따르면 연간 고속도로의 분기점 나들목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고가 27%나 줄었고 서울시 교차로 20개소에서 일어나는 연간 사고는 50%가 줄었습니다. 여기서 또 재미있는 사실은 도로의 색깔 유도선을 칠하는 것은 규정 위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확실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색깔 유도선을 칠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경찰을 찾았습니다. 이 방법에 공감했던 안산의 한 경찰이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안산 분기점에 최초로 색깔 유도선이 그려졌고 이후 교통사고 방지에 확실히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렇게 색깔 유도선이 전국 곳곳으로 퍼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정말 편리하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잇따라 색깔 유도선을 벤치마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선 하나로 이룬 혁신이나 다름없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안타까운 사연이 하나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공을 세우고도 윤석덕 차장은 어떠한 포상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처음 안산에서 색깔 유도선을 설치할 때 규정 위반이었는데 편법을 사용해서 설치했다는 것이 결격 사유로 되어 수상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내부 규정 때문에 이름조차 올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윤석덕 차장은 전국 도로 위에 색깔 유도선이 그려지는 모습과 그로 인해 사고가 줄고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더 열심히 연구해서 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